첫 번째 갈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두안채라고 하는 식당인데 일단 첫 번째 집으로 여기 소개해 보겠습니다. 아, 뭔가 이게 정원처럼. 오. 오케이. 여기는 기본적으로 소금 간이 다 되어서 나옵니다.
네. 아니, 제가 젓가락질을 잘 못해가지고.
음. 네. 음, 일단 진짜. 아, 위치도 이런 산골짜기 있어서 와, 씨, 웬만하게 맛 없으면 안 올 것 같은데 근데 느낌이 또 올 것 같아 이게.
네. <laughs> 맞아.
<laughs> 어, 들깨 앤 백년초 칼국수 나왔습니다. 콩국수 사진 찍고 계시네.
부산의 운영사가 운영사 주소 좀 가르쳐 주세요.
일단 면의 양이 어제보다 훨씬 많아요. 근데 약간 이게 동네에서 그냥 흔히 맛볼 수 있는 그 정도 스탠다드한 그런 느낌인데 맛있는, 그거보다 약간 맛있는 느낌.
맞아요. 맞아요. 좀
자, 오늘 갈 곳은 여기 미담정. 어, 여기는 약간 위치가 근데 좀 낯설다. 여기 검정 국물이 나오겠네.
새까맣게 하나
나왔습니다. 와, 확실히 이게 서리태 검은 콩을 써가지고 국물 붙어가지고
칼국수 느낌.
음, 검은콩 우유. 아니, 면, 아니 잠깐만, 면도 색깔이 지금 녹색 면이네?
만 원 내고 먹을만 하다.
그렇다.
나올 때 너무 더웠는데 먹고 나오니까 시원하게 좋네.
어, 어. 그러니까 온도가 한 삼 도 내려간 것 같다 지금.
어,
자, 오늘은 자 댓거리로 나왔습니다. 여기는 롯데마트고 콩국수 네 번째로 갈 집이 여기 댓거리에 있어요. 댓거리 콩국. 지역민들이 많은 느낌이야 지금. 지금 사람이 많다. 지금 약간 로컬 맛집 느낌이 납니다. 아, 여기는 지금 콩국수가 엄청 빨리 나왔습니다. 나오는 속도가 제일 빠르다 이때까지. 저는 소금이랑 설탕을 블렌딩해서 같이 치겠습니다. 어디 맛집 보니까 이거 섞어서 먹으라 하더라. 와, 크림 파스타다. <laughs> 일단 맛있죠?
네. 아, 너무 맛있었어.
어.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드디어 마지막이죠.
네.
네, 다 여기는 구산면에 있는 여기 유천마을 유산리에 있는 건물이 일단 예쁘다.
오 일차. 가게도.
많다. 와, 거의 지금 가게가 풀이에요, 풀. 와, 이런 시골에 드디어 나왔습니다. 음, 저 맛있는데. 오, 면도, 오, 일반 소면이 아니다. 또 이제 대망의 일 위는 제일 첫 번째 갔던 집, 저는 두안채. 거기는 일 년에 사, 오 개월만 여름 한정, 어, 콩국수의 진심이지.